정확히 치네.
이렇게 딱 중상단으로 친 다음에 이 코너로 몰아놓고 튀어나오게. 세리가 안 나왔어. 씨. 좀 셌어, 그치?
아깝다.
아깝다. 아깝지. 이걸로 붙여야, 블랙 붙여야겠지?
어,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걸 이거 한번 배운 대로 한번 쳐보자. 배운 대로 중상단 주고.
오! 아우, 씨. 어, 운도 좋아.
쏘리.
다분이야.
다분히 자세
아.
키 마이너스 안 세.
이게 너무 많이 먹는다 이거.
너무 세다.
이거 힘 조절이 안 돼 이거.
좋지?
이거 계속 움직이면 안 되네 이거. 가스를 살짝 찍어준 다음에 다시. 많이 치기 땡이다 땡. 끝났어 끝났어.
이걸 치워놨다 다시 실질적으로 갔어.
어.
야야.
치고 이거를 머리를 써야 돼. 하동창까지 밀고 부드럽게 밀고 가야 돼. 음. 근데 이렇게 바로 치면 쪽팔리지 않아, 솔직히.